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정조가 22대 왕으로 즉위했어요. 그리고 선전포고 때렸습니다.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너희들이 죽인 역적의 아들이다. 라고 공식적인 석상에서 선언해버렸습니다. 노론들 일단 멘붕이 온 다음에 저 삐삐 왕으로 인정하지 말자. 역사는 반복돼요. 이건 마치 그 연잉군이 영조가 된 거를 소론들이 인정을 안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인조와의 난까지 일으키지 않습니까? 반란. 연잉군은 우리 경종대왕을 독살했다. 간장게장 먹여가지고 우리가 뒤집어 엎자. 경종의 원한을 갚아주자. 한국과 똑같이 이번에는 노론이 전마야를 인정을 안 합니다. 정조를요. 이제 남은 초이스는 뭐예요? 그렇죠. 죽이는 거예요. 왕으로 인정할 수 없는 사람이 앉아있는데 저기 죽여야죠. 끌어내려야죠. 요 분위기를 정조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분위기 다 파악합니다. 자기가 선전포고 때렸을 때 이런 거 다 계산했을 거예요. 정조는 일단 지금은 복수의 때가 아니다 라고 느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화해 제스처를 보여요. 우리가 보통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은 딱 요 한마디만 딸랑 잘라가지고 뭐 대사를 치지 않습니까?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끝. 근데 원래 정조가 했던 말은 뒤에 더 있어요. 정확하게 뭐라고 했냐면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그러나 뒤에 말이 더 중요해요. 그러나 나는 우리 할아버지를 배신할 생각이 없다 라고 얘기해요. 영조를 배신할 생각이 없다. 즉 이 말은 난 당파 싸움 시작 안 한다. 너희들이 노론이건 소론이건 난 신경 I don't care다. 나는 우리 할아버지 영조가 죽을 때까지 그렇게 목숨 걸고 지 아들까지 죽여가지고 신조같이 붙들었던 탕평 이어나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원래는 너희들이 죽인 역적의 아들이기 때문에 왕이 된 지금 내가 너희들 다 죽여야지 속이 시원하게 풀리겠지만 나는 우리 할아버지를 배신하지 않을 것이다. 즉 노론이고 소론이고 다 내 신하다 라고 선언한 겁니다. 노론도 전마야 말을 믿어야 되나? 탕평 좋지. 일단 저 어린 왕 삐삐이 화해 제스처를 보냈으니까 우리도 일단 노론도 한번 숨죽여보자. 그래서 아주 살얼음판 기간이 지속이 돼요.
사방이 다 아버지 원수죠. 어전회의할 때는 와서 고개를 숙이지만 속으로는 키키키키 웃고 있겠죠. 그래도 아무리 정말 마음씨 참을 인자를 여러 번 썼던 정조도 몇 놈은 손봐요. 몇 놈은. 다른 탕평은 다 좋은데 이놈들만큼은 절대로 내가 그냥 못 넘어간다. 왕이 되자마자 몇 놈은 손 봅니다. 누구냐? 먼저 영조의 후궁이었던 숙의 문씨라는 후궁을 궁에서 쫓아냅니다. 할머니 뻘이죠? 쫓아내요. 왜 쫓아냈을까? 이 숙의 문씨의 남동생이 있었어요. 문성국 있는데 요 놈은 죽여버려요. 정조가 왕이 되자마자. 이 문성국이 누구냐? 그러니까 영조의 후궁이었던 숙의 문씨 아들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문성국 입장에서 봤을 땐 지 조카죠. 그러니까 이 문성국이 뭘 했냐면 자기 누나 아들, 자기 조카를 왕으로 만들려고 추진을 했어요. 사도도 죽여버리고 정조도 아웃되고 우리 누나의 아들을 지 조카를 왕으로 몰기 위해서 뭐 했냐면 오만 유언비어 소문을 다 퍼뜨립니다. 문성국이요. 솔직히 말해서 뭐 사도세자가 사람 죽이고 이 여자 저 여자랑 자고 다니고 무당 불러가지고 굿하고 요거를 동네방네 다 떠들고 다닌 것이 문성국이에요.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얘는 당파 싸움과는 상관이 없어요. 신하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영조 후궁의 남동생일 뿐이에요. 탕평과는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정조는 즉위하자마자 이 문성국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분이 안 풀렸는지 문성국의 엄마, 그러니까 그 후궁 숙의 문씨의 또 엄마가 되겠죠? 노비로 만들어버려요. 이때 정조가 한 말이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문성국이만큼은 죽여라 라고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공식적으로 기록이 남아있는 거예요. 내가 문성국이 저놈은 살을 잘게 잘게 썰어 씹어 먹어도 분이 안 풀린다. 저놈은, 문성국이는 고려를 망하게 한 요승 신돈과 같은 놈이다. 다음 말이 정말 살 떨려요. 정조가 뭐라고 했냐면 나는 문성국이 저놈만 생각하면 뼈가 떨린다 라는 말까지 했어요. 살이 떨린다, 치가 떨린다가 아니라 뼈가 떨린다. 어떻게 보면 제일 밉겠죠. 지 아버지가 무슨 구탄이란 별의별 헛소리를 다 퍼뜨리고 다녔으니까. 그래서 바로 죽여버려요, 문성국을요.
노론, 이때 소름이 쫙 돋습니다. 저놈이 탕평 얘기를 해놓고 사람을 이제 죽이네. 과연 저놈이 말이야, 문성국이 전마야만 죽일까? 이놈은 여기서 멈출 놈이 아니야. 시간 문제야. 자, 문성국 사람이 죽었어요. 복수가 시작이 된 겁니다. 노론들 이제부터는 치킨 게임이에요. 너 아니면 나예요. 둘 중에 하나는 죽어야 돼요. 노론이 내린 결론은 뭐냐? 왕을 죽이자예요. 진짜로. 실제로 시도합니다. 그러니까 정조 1년. 정조 1년이란 말은 정조가 즉위하자마자입니다. 노론 집안에 홍상범이란 인물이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이 홍상범의 할아버지가 정조가 유배를 보내버립니다. 그 노론에서 가장 꽉꽉꽉꽉꽉꽉 사도세 죽이자! 라고 주장을 했던 인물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홍상범이라는 요놈의 할아버지를 정조가 왕이 되자마자 유배를 보내요. 유배를 보내니까 이 홍상범이란 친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무리 봐도 이놈이 왕이란 놈이 말이야, 우리 홍씨 집안을 결단낼 놈이다. 그리고 정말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뭐라고 얘기했냐면 홍상범이가 죄인 놈 주제에 지 주제를 모르고 우리 집안을 결단 내려고 한다. 역적의 아들 놈 주제에 뭐 어째? 우리 할아버지, 고귀하신 우리 할아버지를 유배 보내? 하! 너 죽어봐. 하면서 실제로 무사들을 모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그 계획을 짜면은 한 무더기의 패거리들이 궁에서 난동을 벌이면은 홍상범이와 일부 자객들은 왕이 있는 건물 지붕에 올라가서 기와를 뜯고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왕을 칼로 찔러 죽인다 라는 계획을 세웁니다. 어디서 그러냐면요, 경희궁 있잖아요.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강북 삼성병원 옆에 있는 그 궁이요. 물론 지금 가보면 에? 이게 궁궐이었어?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작아요, 경희궁이요. 왜냐면 경희궁은 그 정도 사이즈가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큰 궁궐이었는데 일제가 거의 대부분 다 박살을 내버려요. 심지어 뭐 제가 말씀드렸었나? 경희궁의 앞에 있는 정문 있잖아요.
경복궁의 정문은 광화문이고 경희궁 앞에 있던 이 정문을 떼가지고 일제가 뭘 하냐면 그 지금 안개 낀 장충단 공원. 장충단 공원은 원래 공원이 아니었다는 건 말씀드렸죠. 장충단, 단이라는 게 있다는 것은 사당이란 말이에요. 누구를 기리는. 장충, 충성을 장려한다. 명성황후가 일본에 있어 시해를 당했을 때 같이 죽었던 충신들을 기리는 사당이에요. 이거를 일제가 장충단 난다 그래요. 거래와 오늘부터 공원 데스 해서 공원으로 만든 거예요. 참 아이러니컬해요. 그 장충단 공원 옆에 보시면요. 장충체육관이죠. 장충체육관 뒤에 신라호텔 있지 않습니까? 신라호텔 바로 앞에 뭐가 있었냐면 박문각이라는 사찰이 있었어요. 박문, 이등박문, 이토 히로부미를 기리기 위한 사찰의 정문으로 경희궁의 정문을 뽑아가지고 거기다가 만들어요. 그러니까 꽂아놔요. 세트로 욕보인 거예요. 우리나라를요. 장충단을 공원으로 만들어버리고 이토 히로부미를 기리는 사당 앞에 경희궁 정문을 뽑아가지고 박아놓습니다. 물론 해방 이후에 다시 원자리로 돌아가요. 지금 경희궁으로요. 근데 뭐라고 할까. 원래 자리로 돌아가지만 정문이 허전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원래 있던 경희궁의 정문과 똑같은 걸 복원해가지고 현재 만들어 놓았어요. 그게 팩트니까 말씀드릴게요. 그게 신라 호텔의 정문입니다, 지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경희궁 정문이 똑같은 것이 두 개가 있어요. 서울에요. 하나는 진짜 경희궁 정문, 또 하나는 신라호텔 정문이요. 여기까지. 하여간 이 경희궁의 당시에 정조가 머물렀는데 존현각이라는 건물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없어요. 존현각에서 정조가 주로 독서를 했습니다. 이날도 문제의 그날, 자객이 온 그날도 정조는 존현각에서 경희궁에서요 독서를 하고 있었는데 저벅저벅 저벅 저벅 밤에 발자국 소리가 위에 지붕에서 들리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땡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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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와 던지는 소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책을 읽던 정조가 아마도 썬킴의 세계사 완전 정복을 읽고 읽지 않았나. 내시를 불러요. 여봐라! 네, 전하. 지붕 위에서 소리가 난다. 아, 전하? 저희가 올라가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올라가 봤더니 누군가 지붕을 뜯고 있어요. 야! 너 뭐야? 거기 서라! 침입자가 도망을 가요. 추적을 합니다. 거기서! 그런다고 내가 서겠냐? 놓쳐요. 놓쳐요. 일단은 자객이 왕이 있는 건물 바로 지붕 위에까지 올라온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위협을 느낀 정조는 암살 위협을 즉위하는 순간부터 느꼈습니다. 노론 쟤들이 날 분명히 죽일 것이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거처를 경희궁에서 창덕궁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친위 부대, 지금으로 치면 대통령 경호실을 만들어요. 철저하게 대비해요. 노론 이놈들이 실제로 나를 죽이려고 자객을 보내기 시작했군. 창덕궁에서는 경호실이 철저하게 경호를 해요. 근데요, 이 창덕궁에도 또 들어와요. 똑같이 괴한이 담장을 넘다가 딱 걸립니다. 이번에는 경희궁과는 달라요. 그때는 지금과 같은 경호실이 없었는데 지금은 창덕궁에는 24시간 정조를 지키는 경호실 요원들이 있어서 딱 걸려요. 준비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요. 1차는 시도하다가 실패했는데 2차는 시도하도 못하고 잡혀요. 이 말도 안 되는 현직 왕 시해 사건, 시해 시도 사건이요. 아, 이게요, 조선시대 때 내내 군사를 일으킨 역모와 반란은 많았어요. 하지만 자객을 보내가지고, 이게 무슨 일본 닌자도 아니고 자객을 보내가지고 현직 왕을 칼로 찔러 죽이려고 했던 시도는 정조가 유일합니다. 노론 미친 삐이었어요. 자, 2차 시도도 못해보고 잡힙니다. 경호실 요원들에 의해서. 너 누구야? 당연히 취조가 들어갔겠죠. 알고 보니까 이름이 강용희란 인물이었어요. 이 강용희란 인물이요. 참, 허술했다고나 할까? 아니면 노론이 그만큼 치밀했다고 할까? 24시간, 이 정조를 지키는 경호실 있지 않습니까? 그 직원이었어요. 거기까지 벌써 섭외가 된 거예요. 섭외, 뭐 탤런트도 아니고. 경호실 직원이었던 강용희가 시해를 한 거 온 거예요. 특히 들어올 때 궁 안에 있던 관리와 공무원과 궁녀, 길 안내까지 받고 들어옵니다. 알고 보니까 궁 안내를 해준 관리와 궁녀가 또 강용희의 조카와 딸이에요. 집안이 다 동원된 거예요, 이게요.
조사를 해요. 당연히 조사하는 게 아니라 이거 신문해야죠. 조사해보니까 이 강용희가 1차 때도 왔었어. 존현각 지붕에 올라와가지고 기와 뜯다가 튄 거예요. 원래 그때도 1차 시도 때도 사람들이 다 오면은 한꺼번에 여러 명이 뛰어들어가서 이 정조를 시해하려고 했는데 강용희가 어떻게 생각했냐면 혼자 이걸 처리하면 내가 들어가서 혼자 죽여버리면 내 공을 내가 다 가져갈 것이다. 내가 영웅 되는 거야. 해서 욕심을 부리고 원래 사람 더 와야 되는데 욕심 부리고 혼자 지붕 뜯다가 지붕이 기와가 떨어져가지고 바닥에 실패한 거예요, 지금요. 2차 시도. 2차 시도. 물론 강용희도 경호실 직원이었지만 모든 경호실 직원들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딱 걸려버려요. 그러면 강용희가 이걸 주도했냐? 아니요. 이거를 모든 컨트롤한 것은 바로 바로 홍상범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홍상범, 자기 할아버지 안 외우셔도 돼요. 할아버지 이름이 홍계희란 인물이었는데 사도세자를 죽이는데 앞장을 섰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이 홍씨 집안 할아버지는 아버지를 죽이고 사도세자를, 그 손자놈은 홍상범이라는 놈은 그 아들을 죽이려고 대를 이어가지고 지금 이 집안 사도세자와 정조를 다 씨를 말리려고 한 거잖아요, 지금요. 당연히 국문이 계속돼요. 조사를 해보니까 역모시도까지 있었어요. 뭐냐? 이 홍계희, 그 할아버지죠. 홍계희의 다른 아들들이 사도세자의 아들이자 정조의 배다른 동생. 자, 족보 잘 따라오세요, 여러분들. 사도세자의 아들이면은 정조와는 형제죠. 근데 엄마가 달라. 배다른 동생이었던 은전군을 왕으로 앉히는 역모시도까지 합니다. 정조 끌어내리고 은전군이라는 왕자를, 그러니까 정조의 배다른 동생을 왕으로 앉히자. 역모 시도까지 다 계획을 세운 거예요. 물론 나중에 밝혀졌지만 은전군은 전혀 모르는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지들끼리, 노론들끼리 얘기 다 끝난 거예요, 지금요. 은전군한테 얘기하지 마. 우리가 정조 죽인 다음에 그때 가서 은전군한테 가가지고 그때 네가 왕해 하면 될 거야. 그리고 또 뭐까지 했냐면요. 정조 빨리 죽으라고 굿하고 정조의 인형 만들어가지고 불태우고, 하여간 정조를 죽이기 위해서 별의별 세트 만행은 다 저질렀어요. 이 홍씨 집안 여기서 이게.
이 상황 정조도 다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진짜로 1차 시도, 2차 시도 대놓고 자기를 죽이려고 한 거잖아요. 궁까지 들어와가지고 심지어 궁녀의 도움까지 받고 경호실 직원까지 도움을 받아가지고 지금 자기 목숨을 빼앗으려고 한 거지 않습니까? 정조도 압니다. 그만큼 생각보다 나를 싫어하는 반정조파가 사방천지에 다 깔렸구나 라는 거를 알고 있어요. 근데 조사를 해보니까 어떤 게 드러나냐면요. 이 홍상범 등등등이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정조를 암살하려고 했다기보다는 조사해보니까 그냥 집안 복수였어요. 지 할아버지 유배 보냈다고. 그러니까 역모를 세우려면 구체적으로 이걸 해야 되잖아요. 일단 군대가 필요하기 때문에 뭐 여러분 뭐 서울에 보면서 보셨겠지만 이 사람 믿어주세요. 노태우 같은 경우에는 전방에 있는 군대까지 끌어들였지 않습니까? 그건 여러분 반란을 넘어가지고 국가 전부 휴전선에서 내려오면 어떻게 해요, 북한 애들이요. 어쨌든 군대가 동원돼야 돼요. 역모를 하려면. 그런 거 전혀 없이 지 할아버지 원수 복수가 갚자고 그냥 칼 들고 뛰어든 거예요. 정조도 어이가 없었겠죠. 저것들이 진짜 미쳤구만. 하여간 관련자들 홍상범 등등 이번 그 암살 시도 관련자들 싹 다 끌어다가 광진구, 지금 워커리 있는 광진구 나루터에서 거열형을 시켜버립니다. 그렇죠. 참수 정도가 아니라 거열형. 말 그대로 팔다리 다 소에 묶어가지고 찢어 죽이는 거예요. 아, 그거 능지처참 아닙니까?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지만 능지처참 중에 하나가 거열형이에요. 능지처참은 뭐냐면 한자를 풀이해드리면요. 능지, 언덕을 넘는 것과 같은 참형이거든요. 즉 바로 안 죽이고 서서히 고통을 느끼면서 죽게 하는 것이 능지처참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거열형, 팔다리를 찢어 죽이는 겁니다. 싹 다 죽여요. 다음 얘기는 다음에 하겠습니다.